안녕하십니까? 2025년 4월 2일 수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필리핀 Fa50 12기 F16 20기 도입 이런 주제와 한국 세계 열강 6위 등극 이런 주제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필리핀의 록히드 마틴의 F-16 전투기 20대 판매를 승인했다고 보도하면서 마치 트럼프가 강압적으로 필리핀이 미국의 F-16 전투기 20대를 구입하는 것처럼 보도하고 있지만 사실 이 사업은 바이든 전 대통령이 추진했던 사업입니다. 미국의 필리핀 다목적 전투기 도입 사업 개입의 제일 큰 피해자는 스웨덴의 사브인데 당시 사브는 필리핀 전투기 도입 사업을 수주하지 못하면 사브는 도산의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고 공개적으로 언급까지 했었고 주 필리핀 스웨덴 대사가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미국의 차관으로 진행되는 사업으로 당연히 돈을 지불하는 미국의 F-16 전투기가 도입되는 것은 당연하며 그 기종은 F-16C 16대와 F-16D 4대 이렇게 해서 모두 20대가 도입됩니다. 당연히 이 전투기들은 중국을 상대로 하기 때문에 특이하게 모두 다 외부 장착형 IRST가 제공되며 가용하는 모든 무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미국은 보유하고 있는 기존 장비를 정비해 판매하는 방식도 제안했었지만 필리핀은 각국으로부터 제공받는 중고 무기 관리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가 한국의 Fa50 신형 전투기를 도입하고 그 신선함에 미국에게 신형 제작품을 요구했다는 후문이 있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했던 필리핀 다목적 전투기 지원 정책이 트럼프 행정부에 의해 속도를 내고 있는 것이며 트럼프 행정부는 바이든 행정부보다 더 많은 공격적 무기를 필리핀에 제공하거나 배치해 중국을 더 강력하게 압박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가 필리핀에 승인한 F-16 전투기 판매 승인은 한국의 FA50 전투기 판매와는 별개의 사업이고 한국의 KF-21 전투기 판매 사업과도 별개의 전투기 도입 사업입니다. 필리핀의 FA50 전투기 도입 사업은 하이급 전투기 도입이 아니며 필리핀 정부가 자체 예산으로 집행하는 사업으로 FA50 블록 20 12기 도입은 계획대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필리핀의 전투기 도입 사업은 호라이즌 2와 호라이즌 3 사업에 포함되어 있으며 추가 전투기 획득 계획이 포함되어 있어서 KF-21 도입 사업은 추후에 추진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군 현대화 사업은 미국이 단독으로 추진할 수가 없는 규모의 사업으로 반드시 한국의 도움이 있어야 순조롭게 진행이 될 수가 있으므로 앞으로 전투기뿐만 아니라 잠수함과 대공대함 미사일 도입 사업도 한국의 도움이 있어야만 순조롭게 진행될 수가 있다는 것은 현지에서도 이미 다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필리핀은 미국 F-16 전투기 도입은 한국 FA50 전투기 도입 사업과는 무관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다음 이야기는 한국이 세계 6위 열강에 등극했다는 소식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경제와 산업 트렌드를 분석하는 권위 있는 포브스는 미국의 대표적인 경제 후 비즈니스 전문 매체로서 최근에 2025 세계 강대국 랭킹 발표를 했습니다.
포브스는 세계 6위의 강국으로 한국을 지목했는데 항상 4위로 지정되던 인도는 12위로 밀려 10위권 밖으로 멀어져 갔고, 일본은 8위로 한국의 뒤로 밀려났고, 콧대 높던 프랑스가 한국의 뒤를 이어 7위로 발표되었습니다. 한국 바로 위에는 독일이 5위로, 그리고 영국이 4위로 발표되었는데 작금의 형편없는 한국의 정치 상황이 참조된 미국 포브스의 이런 발표는 우리들에게 무언의 자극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밖에 사우디아라비아가 9위로, 그리고 이스라엘이 10위로 발표되었는데 우리 밀매분들께서 지금 한국의 이런 세계적 지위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것인지 다들 잘 아시고 계실 것이라고 믿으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립니다.